주어진 문제는 연립방정식이 1차식 이꼬르 0의 모양과 2차식 이꼬르 0의 모양으로 되었을 때 풀이하는 방법을 알면 간단히 해결할 수 있어. 자, 1차식 이꼬르 0으로 표현된 식을 한 문자에 대해 정리해서 두 번째 식에 대입해주면 두 번째 식은 한 문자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될 거야. 따라서 이 2차 방정식을 풀어내서 구한 해들을 처음에 계산했던 첫 번째 식에 대입해주면 나머지 한 문자도 계산할 수 있게 돼서 두 문자의 값을 구할 수 있게 되겠지. 자, 이 경우는 이렇게 풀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대칭형 방정식을 이용해서 풀 수도 있어. 자, 대칭형 방정식이란 x, y를 자리에 바꾸어 써도 주어진 식이 그대로 보존되는 경우, 즉 x, y를 서로 바꾸어도 원래의 식과 같아지는 방정식을 대칭형 방정식으로 하는데, 여기 주어진 식처럼 자, 요 식과 요 식은 자, x, y를 바꿔 써서 즉 뭐 y 플러스 x는 2, y제곱 플러스 x제곱은 20 이런 식으로 되면 대칭형 방정식이라고 할 수 있어. 이런 경우에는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고 x, y 값을 구해서 <coughs> 이 값을 두 근의 합처럼 보고 이 값을 두 근의 곱처럼 생각해서 새로운 2차 방정식 t의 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더하기 두 근의 곱 이꼬르 0의 모양으로 봐서 이 식의 해를 구하면 xy를 구할 수 있게 되겠지? 자, 요 두 가지 중에 편한 걸로 풀면 될 수 있을 것 같아. <coughs> 자, 첫 번째로 자, 요 식을 1번식, 요 식을 2번식이라고 했을 때 1번식을 2번식에 대입해서 풀어보자. 자, y를 2-x라고 둘 수 있고 이 식을 2번식에 대입하면 x제곱 더하기 2-x의 제곱은 20이 될 거야. 자, 요 식을 정리하면 x제곱, x제곱, 2x의 제곱, 마이너스 4x 플러스 4인데 마이너스 20 넘어와서 마이너스 16은 0이라고 할 수 있고 다시 양변 2로 나눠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은 0이 된다. 인수분해 가능해서 맞불되어 주어진 식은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4는 0이 되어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 또는 x는 4가 되어야 해. 이때 첫 번째로 x가 마이너스 2라고 한다면 y의 값은 얼마가 되냐? 자, 요 식을 자, 요 변형한 자, 1번을 변형한 이거를 1-라고 둔다면 1-의 식에 대입해주면 y 값은 4가 될 수 있겠지? 자, 요 주어진 식을 자, 요 식을 3번, 요 식을 4번이라 해서 3번 식에 대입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4가 6이 되고 마이너스 2a는 2가 되어 a는 마이너스 1이 되게 돼. 근데 문제에서는 양수 ab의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양수가 아니니까 이 부분은 생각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자, 두 번째, x가 4인 경우를 생각해보면 y 값은 1-의 식에 대입해주면 4를 대입하면 y 값이 마이너스 2가 되고, 자, 요 식을 이번에 3번 식에 대입해주면 4a 마이너스 2는 6이 되고 4a는 8이 되어 a 값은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. 자, 요 식을 이번엔 4번 식에 대입해주면 12 마이너스 2가 b가 돼요. 따라서 b의 값은 10이 되니까 a, b는 모두 양수가 되겠지? 그래서 양수 a, b의 값은 a는 2가 되고 b는 10이 된다고 할 수 있겠다. 자, 물론 이 문제는 아까 대칭형 방정식으로 풀이할 수도 있다고 그랬지? 대칭형 방정식도 한번 정리를 해줘 볼까? 자, 두 근의 합을 2로 보고, 자, 곱만 구하면 돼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로 생각할 수 있고, 20은 4 빼기 2xy로 생각할 수 있고, 2xy는 마이너스 16이 되어 xy는 마이너스 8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? 자, 이때 x 플러스 y 2를 두 근의 합처럼 생각하고 xy인 마이너스 8을 두 근의 곱처럼 생각해서 2차 함수, 2차 방정식을 t에 대한 2차 방정식을 세워주면, 자, 두 근의 합 앞에 마이너스가 붙고 두 근의 곱 앞에 플러스 그대로 해주니까 요거의 해가 되겠지? 자, 인수분해 4, 2 마뿔 돼서 t-4, t 플러스 2는 0이 되므로 t의 값은 4 또는 마이너스 2가 돼서 똑같이 그 다음에는 풀어낼 수 있을 거야. 자, 이렇게 두 가지 다 써도 되니까 편안한 방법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.